네, 코로나19 지금 팬데믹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좀 공포심에 휩싸여 있는 것 같은데요.
네.
우리나라와 이탈리아 다음으로 좀 공격적인 검진 활동을 하고 있는 영국도 하루 만에 확진자가 407명 이렇게 가까이 늘면서 확산 속도가 매우 빨라지고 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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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17일 기준으로 영국의 확진자는 1950명으로 사망자는 56명입니다.
음, 네, 네네,
지금 특히 영국 총리의 발언이 좀 문제가 된 것 같거든요.
음, 네네.
이거는 어떻게 보세요?
지금 영국 같은 경우엔 좀 우선 심각한 게 영국은 중국의 케이스도 아니고 이탈리아의 케이스도 아니고 저희 케이스도 아니고
네, 독자적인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죠.
독자적이다 못해 아주 휘황찬란한 그런 발상을 하고 있는데요.
<laughs> 네.
먼저 영국 총리가 한 말을 좀 요약해서 하자면요.
네.
지난주였습니다. 자, 코로나 대응 방침을 발표하면서 어차피 대규모 사회문화시설 폐쇄가 질병 확산을 막을 수 없다.
네. 네. 네.
네, 그렇기 때문에 호흡기 증상이 있으면 집에 가서 그냥 머물러라.
음. 네.
이것들 이외에는 자, 유럽의 다른 국가들 같은 경우 이동 제한령이라든지 국가 비상사태로 이 사태를 막으려고 하는데 그것들을 위해 정부에서 해줄 수 있는 건 없다.
네. 네. 그러니까요. 지금 정말 네네.
라는 그런 비상식적인
네.
발상을 그 발언으로 하게 되는데요. 자, 이 발언으로 영국 내에서 엄청난 비판 발언이 자, 일어서게 됐는데, 영국 같은 경우엔 지금 이 발표 전에 코로나 대응 수준을 먼저 억제해서 지연 단계로 한 단계 상승을 시키면서 코로나를 어차피 잡을 수 없으니까 사람들의 감염은 어쩔 수 없다.
음. 네. 음. 음. 네네.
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감염돼서 어느 정도 억제력을, 면역력을 가질 때까지 시간을 가질 수밖에 없다.
음. 음.
그래서 여름철까지 그 시간을 보면서 이 바이러스 항체를 개발한다는 그런 발상을 했는데 이게 바로 국민들한테 상당히 비판을 받게 되죠.
음. 네. 그렇죠. 음.
네네.
지금 그러니까 초기에는 집단 확산이 어쩔 수 없다 이런 전제가 지금 깔려 있는 거고 백신 개발까지 어떤 시간 벌기 그런 거밖에 안 되는 상황이네요.
네네. 네네네. 네. 네네. 네. 네. 자, 그러다 최근 들어 두 가지 연구 발표가 나오면서 영국 정부가 태도를 180도 바꾸게 됩니다.
네. 어떤 발표인가요?
자, 먼저 가디언지에서 그 대학 연구 보고서를 인용을 해서 발표를 한 내용이 있는데, 코로나19로 입원한 환자 가운데 30%가 중환자실로 실려가고 장기적으로는 26만 명에 달하는 사망자가 나올 수 있다는 충격적인 데이터가 발표되게 됩니다.
네. 음, 네.
자, 그러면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심각한 상황이 될 것이라는 그런 단서가 붙긴 하지만요. 이 26만 명이 발생될 거라는 건 이미 중국의 경우를 뛰어넘게 되는 거죠.
음, 음,
자, 또 한 가지는 정부 최고과학보좌관이 확진자 1000명당 사망자 1명 정도가 발생되는 것으로 봐야 한다는 그런 발언을 하면서, 자, 이 모델에 만약에 따르게 되면 코로나 환자가 5만 5천 명을 넘을 것이라는 그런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
네. 음, 네.